안녕하세요. 정이사의 급매물TV입니다. 오늘은 부천역과 소사역 가운데에 있는 아파트에 상가를 분양하고 또 임대도 한다고 해서 한번 구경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소사역 월드 메리디앙은요, 지금 한창 입주를 하고 있고요. 방 3개, 화장실 2개, 274세대가 한창 입주 중인 곳입니다. 소사역과 부천역 더블 역세권으로 교통이 굉장히 좋아졌고요. 서해선 개통으로 입지가 더욱더 좋아지고 있는 곳이기도 해요. 이곳에 마지막 얼마 남지 않은 아파텔과 상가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이는 곳이 그 부천역이고요. 지금 부천역을 한눈에 보고 계십니다. 옛날 구도심이라 단독주택과 빌라가 굉장히 많은 곳이고 이렇기 때문에 계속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곳은 가로정비구역이나 재개발, 재건축이 이루어져서 아파트 단지로 변모해 가고 있는 곳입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소사역이 되겠네요. 소사역에서 부천역 가운데쯤에 저희가 오늘 보고자 하는 현장이 있고요. 지하 주차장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지하 주차장인데요. 지하 1층부터 지하 5층까지 100% 차를 채울 수 있는 곳이어서 주차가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네요. 101동부터 103동까지 지하 주차장이 뻥 뚫려 있어서 자주식으로 차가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는 곳입니다. 무인 택배함도 있고 전기차 충전기도 있고 주차시설이 정말로 편리한 곳이네요. 지금 상가를 보고 계시는데요. 상가는 총 10개의 상가가 있습니다. 101호부터 110호까지 1층에만 상가가 있고요. 2층부터 23층까지는 아파트와 오피스텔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방 3개, 화장실 2개의 단일 평형으로 이루어져 있는 곳입니다. 총 세대수는 274세대고요. 지금 입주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상가는 분양도 분양이지만 임대를 우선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1년 동안 임대료를 내지 않아도 영업하실 수 있는 렌트프리를 1년 동안 주어진다고 하네요. 지금 보시는 101호 상가는 옆에 공간이 많아서 커피숍 같은 걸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상가에는 부동산 외에는 들어온 게 없습니다. 그래서 미용실이나 세탁소, 배달업종, 뭐 각종 이렇게 위치하고는 조금 그래도 떨어져도 괜찮은 업종들이 들어오시면은 1년 동안 편안하게 영업을 하지 않을까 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내가 장사를 하려고 하는데 초기 자금이 굉장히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1년 동안 렌트프리를 드립니다. 평수는 9평부터 한 11, 2평까지 다양하게 있으니까는요. 오셔서 보시고 자기가 새로이 뭔가 창업을 해보고 싶으신 분의 많은 지원 바랍니다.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아파텔도 지금 해지분이 지금 몇 개 나와 있어요. 파격적으로 할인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 사무실로 쓰실 분이나 아니면은 방 3개 화장실 둘이거든요. 주거로 쓰실 분들, 지금 당장 입주를 하실 분들도 괜찮습니다. 취등록세도 100% 지원이 되고요. 안심보장제까지 해드린다고 하네요. 안심보장제는 4년을 살아보신 후 4년 후에 지금 분양받으신 금액보다 훨씬 가격이 떨어지면 월드 메르디앙에서 다시 재매입을 해준다는 그런 안심보장제도까지 실시를 하고 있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조건이 매우 좋고 그 다음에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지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구경 한번 오시면 좋겠어요. 즉시 입주가 가능하고 가격이 많이 다운이 됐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해지분이기 때문에 할인에 할인을 더해서 굉장히 많은 할인이 이어지고 있으니까는요. 지금 집이 필요하시거나 이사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구경 오시기 바랍니다. 월드 메리디앙 부근에는 약 8천여 가구가 재개발이나 재건축, 이렇게 뭐 분양이나 이런 걸로 해서 미니 신도시급으로 지금 개발 중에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좋아지는 위치니까는요. 구경 꼭 한번 오시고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남은 물량이 몇 개 되지 않고요. 타입이 여러 가지가 있어서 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현명하시고요. 가격은 3억대 초반부터 중후반까지 있습니다. 지금 아파트나 오피스텔, 상가를 지금 생각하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게 있으면 위에 연락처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